자, 오늘은 에이다 보실 건데 지금 이게 사람들이 요 구간에서처럼 이제 삼중 바닥을 만들어주면서 특히나 추세 하단 이런 식으로 조금씩 높아지는 구간이 있거든요. 요렇게 이제 바닥 잡힌 거 아니냐 이런 질문들이 지금 쏟아지는 시기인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구월달 시장 자체가 안 좋아요. 하락 아니면 횡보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. 그래서 추가 금리 인상 리스크 때문에 이게 시장이 힘을 못 쓸 거예요. 비트코인 차트인데요. 이게 이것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여기서 꺾였다고 지금 볼린저 밴드 하단 여기까지 내려가준 이후에 그 다음에 이 구간에서 바닥 확인을 해주고 다시 반등을 시작을 해줄 겁니다. 에이다도 마찬가지야. 그래서 제가 오늘 에이다 차트 기술적 분석 맥점들 정확하게 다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영상 시작하기 전에 딱 일 분만 집중을 해주세요. 코인 관련해서 사소한 것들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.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같이 적어서 어떤 질문이건 상관없습니다. 뭐 최대한 빠른 시간 내로 제가 모든 질문들 답변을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질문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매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무료로 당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코인들까지 매일 아침마다 제가 하나씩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도를 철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웬만해선 다 팔고 끝이 납니다. 그래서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이런 식으로 매일 아침마다 타점 귀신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수익 많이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에이다 차트 보실 건데 이건 전체적으로 지금 왼쪽 어깨, 머리, 오른쪽 어깨 여기서 다 만들어주고 헤드앤숄더 구간에 진입을 했죠. 지금 오른쪽 어깨가 막 끝나고 본격적으로 내려가는 중이에요. 그럼 지금 구간을 자세히 보시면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추세 하단, 추세 하단을 이런 식으로 높여주고 곧 주황색 이십일선, 요 이십일선 요거 보이실 겁니다. 이걸 돌파해 줄 것 같이 생겼는데 여기서 반등을 해줄 수 있을까? 절대 못합니다. 그러니까 반등을 해주고 만약에 이십일선 돌파를 한다 그래도 어차피 위에 보이는 요 하얀색 선 있죠. 볼린저 밴드 상단 맞고 추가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. 구월 이십일 날 시장 바닥이 확인이 될 건데 그 전까지는 금리 인상에 대한 리스크가 시장을 짓누를 수밖에 없습니다. 이걸 거꾸로 생각을 하면은 구월 달이 우리한테는 마지막 조정이 될 거고 마지막 바닥 매수 기회가 맞기는 한데 막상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가도 시장이 내려가기 시작하면 사람들 야매가 나가요. 그래서 뭐 그래도 뭐 어떡해, 참아야지. 자, 그래서 이게 왜 자꾸 구월 이십일을 강조를 드리냐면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발표가 이때 있습니다. 이날 하반기 마지막 금리 인상을 얼마나 해줄지, 그리고 마지막 금리 인상을 구월 달에 할 거냐 십일월 달에 할 거냐, 그게 결정이 납니다. 사실상 이때부터 금리 인상에 대한 리스크는 소멸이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어 이제 금리 동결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오기 시작을 하면서 시월 달부터는 당연히 코인 시장, 주식 시장 둘 다 상승을 시작을 해줄 거예요. 이 산타랠리까지 이게 지속이 될 건데 지금부터 구월 이십일까지가 정말 중요합니다. 골든타임이라고 마지막 바닥 매수 기회가 요때 나올 거예요. 그래서 물려 계신 분들도 구월 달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저한테 꼭 말씀을 해주셔서 정확한 대응 방법 상담을 받아가시고, 타점 같은 경우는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항상 귀신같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매일 아침마다 이런 식으로 수익 볼 수 있는 단기 단타 코인들까지 맥점 정확하게 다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 매일 수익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구독자 무료 소통방 입장 가능하십니다. 뭐 실시간으로 시황 분석, 종목 뉴스, 속보들 빠르게 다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, 추가로 매일 이런 식으로 단기 단타도 진행 중입니다. 수익도 굉장히 잘 내드리고 있죠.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이십구일 화요일, 오늘 아침이에요 그냥. 그래서 옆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매수하실 코인명, 매수가, 목표가, 손절가 정확하게 다 제시를 해드리고 있고, 매도할 때도 당연히 여러분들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여유롭고 천천히 매도, 아, 매도 사인 정확하게 다 드리고 있어요. 할아버지들도 다 따라할 수 있어. 그래서 정보 공유, 종목 상담 꼼꼼하게 다 봐드리고 있으니까 무료 소통방은 꼭 참여를 해주시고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일체 비용 드는 건 전혀 없어요. 돈 달라 소리 하면 그냥 욕 받고 나가시면 됩니다. 그래서 시장 대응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 그 누구보다 잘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항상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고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끔 이 구독, 좋아요 요거 두 가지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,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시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